자, 지금 이 북한의 뭔가가 조금 상황이 안 좋아지는 것은 분명한 것 같아요. 최근에 김정은이 살을 빼니까 측근이 관청에서 십 퍼센트가량 감량을 했고, <laughs> 돼지가 약간 돼지가 됐다. 그래서 수척하다라고 걱정하는 주민 인터뷰까지 내보내고 있다는 겁니다. 백사십 킬로그램가 백삼십 킬로그램가 됐다는데 그게 뭐 살 뺐다라고 이야기하는 건지 의문인데요. 문제는 김정은이가 공개석상에서 밝힐 정도로 심각해진 북한의 식량난이 만성적으로 가고 있는데 육십, 칠십 년대에 추진했던 식량 정책의 실패가 계속 미루어지면서 북한이 그간에 중국의 지원과 약탈 경제로 이게 지탱해 왔는데, 중국의 시진핑이 칠월 일일 이제 공산당 창당 백 주년 때 모택동처럼 종신 집권을 선언할 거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간이 배 밖에 나온 시진핑이가 육이오 참전을 미화하고 중화민족의 위대한 부흥의 이정표가 됐다라고 말을 하고 한국에 대해서는 별로 언급하지 않고 있는데, 아마 김정은도 지금 북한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아주 그냥 충실하게 책임을 지주고 뒤를 봐주는 것보다 북한이 미국하고의 가치를 좀 발휘할 때 트럼프 때처럼 북한이 미국을 만나고 이러면서 중국이 생색을 내고 할 때는 북한에 좀 지원해 주다가 지금같이 이제 미국하고 북한이 닫혀 있을 때는 북한에 대해서 지원을 또 줄이고 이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정은이가 지난 유월 십오일 노동당 중앙위 전원회의에서 인민 식량 형편이 어려워지고 있다고 식량난을 공개적으로 말을 했고, 그래서 일본의 아사히 신문에는 지금 북한 경제 전문가인 미무라 마스히로라는 사람이 나와가지고 북한의 지금 식량난의 직접적인 원인이 자연재해, 유엔 제재, 코로나로 인한 국경 봉쇄 등이 직접적인 원인이고, 식량난이 만성적이고 농업에 적합하지 않은 한냉기후에다가 북한의 온도가 사실상 이 농업을 할 수 있는 기간이 좀 짧지요. 그리고 경작 면적이 원래 남한보다는 턱없이 적었어요. 그래서 냉전 시대부터 식량을 갖다가 다른 나라에 의존하지 않고 자력갱생이라고 이렇게 해왔는데, 그런데 국방비에 과도하게 쓰고 중공업 중시 정책을 쓰면서 식량의 환경, 식량 생산 환경은 안팎으로 매우 열악했는데 말은 자력갱생하면서 신경을 안 쓰니까 농업이 낙후되고 식량난이 악화되고, 칠십 년대 옥수수밭을 만들기 위해 산을 개간해서 경사지를 계속 개간하는 바람에 홍수나 자연재해, 북한의 산에 나무가 별로 없다라는 거고, 주민들이 또 땔감으로 다 벌목해서 써버리고 그러지요. 그리고 좁은 농지에 화학 비료를 많이 써서 지력이 크게 떨어져 가지고 구십 년대부터는 유기 비료로 지력 강화를 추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김정은이 경제개혁과 관련해서 공장, 협동농장 등에 그야말로 이 결정권을 많이 주고 인센티브를 부여하고 있는데, 그렇지만은 북한이 국제사회로부터 계속 고립되었고, 북의 입장에서는 한국 주도 통일 저지와 체제 존속이 최우선이고, 국가 붕괴의 공포 때문에 핵과 미사일 개발을 절대로 놓지 않고 돌진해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서방하고 관계도 경제 제재를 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북한이 미국, 유럽 그리고 일본과 관계 개선을 하고 수출도 하고 이러면 식량 사정이 나아지겠지만, 그럴 가능성이 없는 형편 속에서 쉽지 않을 거다라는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 파이낸셜 타임즈는요, 북한의 경제 시스템의 불안전성이 매우 커졌는데, 특히 김정은 들어서 안정적이던 환율과 식량 가격이 급등하면서 인플레이션이 지금 북한에 매우 정권에 데미지를 입히고 있다. 환율하고 식량 가격이 급등함으로써 국가 비공식 거래 시스템인 이 장마당이 이제 완전히 무너져 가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김정은이가 그동안에 코로나로 인한 무역이 붕괴되고 있는 상황에서 외화 유통이 북한 정부의 통제를 벗어나서 너무 많이 거래가 되니까 이걸 단속해야 되겠다고 나서고, 그러면서 북한의 환율과 외화 선호가 환율이 급등하는 형태로 가버리면서 주민들이 이제 생활 여건이 굉장히 악화되는 쪽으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북한이 외부 의존도를 낮추라고 하면서 중앙 집권을 강화하고 있어요. 그러면 민간 경제 시장을 없애버리려고 하고 있고 시장 시스템을 억압을 하는 쪽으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통제할 수 있는 영역이 더 커져버리면 경제에서 북한의 정권의 영향력이 줄어든다라고 우려해서 이런 민간 시장을 정리를 하니까 식료품, 생필품 가격이 세 배에서 열 배로 올랐고, 김정은 정권이 이제 마비 상태에 들어가고 중국의 식량 지원도 줄어들고 있다. 제가 말한 게 입증이 되고 있어요. 탈북자 중에 북한 전문가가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제 하루 세 끼를 먹느냐 물어보는 게 아니라 죽으로 먹는 국물이 걸쭉한지 아니면 묽은지를 물어보는 게 더 나을 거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고, 환율 변동으로 쌀 가격이 키로당 영 점 오, 영 점 육 달러에서 최근에 영 점 구, 일 점 사 달러 수준으로 급등을 했고, 공급 부족이기도 하지만은 북한이 한도 가격, 그러니까 최고 가격을 인위적으로 정하고 이렇게 유지하는 거나, 그 다음에 공공배급을 통해서 당국이 여기에 개입하는데 한계에 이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점점 외화 사용 통제를 강화하고 위안화가 북한에서 가치가 떨어지면서 주민들이 현금보다 현물을 더 선호하는 현상이 벌어지고, 북한의 환율과 곡물이 가격이 일정하게 연동되어서 유지되어 왔는데 이것도 지금 무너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김정은의 살까기 통치, 다이어트라는 부분이 나오는 것은 일종의 지금 북한의 경제 사정이 굉장히 어려워지다 보니까 김정은 스스로 북한 주민들한테 의도적으로 살을 빼서 불쌍한 모습을 노출시키려고 하는 거냐, 이런 부분을 지금 추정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김정은이가 저 진짜 김정은이냐라는 논란도 언젠가는 지금 한번 규명돼야 된다. 북한이 최근에 보이고 있는 형태, 김여정이가 나서고 있는 형태, 그리고 미국과의 대화를 회피하고 슬슬 피하는 형태, 자, 이런 것들을 보면 북한의 뭔가가 문제가 심각하다. 미국보다 더 무섭다라는 게 북한의 쌀값 세 배 급등이다. 그래서 김정은이 그 초조함이 이루 말할 수 없다라고 나온다는 겁니다. 한편 휴먼 라이츠 워치 같은 국제인권단체는 김정은을 솔직하고 국제 감각이 있는 사람으로 묘사한 문가리를 비난하면서 문이 법의 심판을 받아야 될 잔인한 독재자를 가치 있는 지도자로 언급했다고 비난했습니다. 참으로 창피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미국은 북한의 그 대화를 위해서 인센티브를 제공할 의사는 없다라고 입장을 지금 탄탄하게 유지하고 있고, 그래서 미국의 전직 관리들이 또 하는 이야기들을 들어보면 쓸모없는 미북 대화 집착하지 말고 압박을 강화해서 이참에 무너뜨려야 된다. 형식적 대화는 무의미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북한의 성명에 귀를 기울일 필요가 없이 무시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중요한 것은 북이 상황을 진전시킬 의지가 있느냐는 건데, 크리스토프 힐 전 차관보는 나는 이것이 회의적으로 바라보고 조기 대화 의지도 없다라고 바라본다는 겁니다. 에반스 리비어 전 국무부 동아태 담당 수석 부차관보는 북한이 협상도 하기 전에 항복을 요구하고 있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다라며 공은 북한에 건너가 있고 미국이 북한과 대화하겠다라는 의지를 반복하는 것 외에 추가 메시지를 내거나 대화를 유도하기 위해 양보를 하지 말아야 된다. 그래서 북한 스스로 걸어놓도록 바짝 쪼아야 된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북한의 모종의 유인책을 제공하거나 현 시점에서 타협점을 제공해서는 안 되고 보상을 주려고 일체 생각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북한의 사정이 점점 어려워가기 때문에 도발을 하거나 아니면 어느 순간에 무너지거나 하는 시점도 크게 멀지는 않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동지여 들리는가?